생강 파종 준비. 생강은 밑거름을 충분히 했고 비가 한 번 왔다. 그리고 지금 파종하기 전에 마샬 토양 살충제를 줬고 소독한 이 생강 씨앗들. 여기에 생강은 생육기간이 길어서 우리가 뇌도 있는 대로 깊이, 아주 깊이 안 심어도 되고, 생강은 하면 할수록 참 신기한 게 밑에 뿌리로 내리는 것도 있지만 계속 북주기를 해서 웃거름을 계속 해줘야 된다는 게 참 신기했다. 그리고 약간 비스듬히 해서 하나씩 가게 해야 되겠다. 줄 맞춰서 해볼까? 뿌리가 너무 부딪히지 않을까? 약간 엇갈려서 해야 되겠다. 이렇게 엇갈려서 감자 심는 것처럼. 그리고 마지막에 이거 라쏘를 뿌려서 요렇게 한번 뿌렸지만 조금씩 요렇게 해주니까 확실히 처음 시작할 때 해놓으면 멀칭 없이 해도 괜찮았다. 여름이 나면 풀이 굉장히 무성해서 생강밭에 풀 뽑아줘야 되는 것도 있지만 생강 자체가 북주기를 좀 많이 해서 키우니까 웃거름도 많이 해야 되고 그렇다. 아무튼 생강은 생강청도 만들고 또 평강도 만들고 김장에도 넣고 생강주도 담가서 요리에도 쓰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거라 잘 자라줬으면 좋겠다. 자, 지금부터 생강을 열심히 심어보자. 또 생강 농사 화이팅! 생강에 대한 본전 1kg에 13,900원씩, 그러니까 14,000원씩 준 거지. 지금 생강이 3kg. 잘 자라줬으면 좋겠다. 끝.